안녕하세요. 호락호락한 신약통독의 이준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상으로는 37번째, 일수로는 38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큽니다. 이럴 때 건강 잘 챙기셔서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힘내서 또 마음 다해서 호락호락하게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의 분량 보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그럼 디모데후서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말씀 한 장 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믿음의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입니다. 바울이 다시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순교하기 전 주 67년경에 기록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디모데후서의 기록 목적은 교회의 지도자들이 다가올 박해에서 이기기 위해 복음의 본질에 대한 고백을 분명히 하고 자신의 직무의 중요성을 다시 점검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바울이 임종 직전 사랑하는 후계자 디모데에게 개인적인 위로와 사랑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였습니다. 디모데 후서의 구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부터 2장까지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충성된 사람들을 세우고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는 종이 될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3장에서부터 4장까지가 또 한 부분으로 복음의 변호에 초점을 맞춰 경건의 능력을 갖춰 말씀 전파에 힘쓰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합니다. 디모데후서의 핵심 구절은 두 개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 그리고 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그럼 디모데후서 1장부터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모태신앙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바울은 많은 반대와 박해에 직면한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으로 맡겨주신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라고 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고난받으셨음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견디며 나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또한 죽음을 앞둔 바울은 아시아의 많은 자들이 박해가 두려워서 자신을 버렸지만 오네시보로와 그의 가족을 통해서 위로받고 있다라는 그 소식도 전합니다.
2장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이 멈추지 않고 전해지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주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섬길 자들을 훈련하고 세워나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충성된 사역자의 마땅한 자세와 그에게 주어질 상급에 대해서는 군사, 경주자, 농부, 그릇의 비유를 통해서 교훈을 합니다. 거짓 교훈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에 대하여 온유하게 가르치며 잘 참고 거역하는 자들의 징계도 온유한 마음으로 하여서 그들이 회개하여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목회자가 마땅히 할 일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목회자의 돌봄의 순위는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디모데가 먼저 복음의 일꾼으로 바로 서서 준비되어야 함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때 일어나게 되는 모습을 3장에서 경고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진리를 가로막고 사람이 자신과 돈을 사랑하고 부모를 핍박하고 하나님보다 정욕과 쾌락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서 단호히 돌아서라고 디모데에게 교훈합니다. 말세의 흐름에 휘말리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바울이 당한 것 같은 핍박을 당할 것이지만 바울을 모든 핍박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능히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것이라 확신함으로 그것을 선포합니다. 무엇보다 말세에 필요한 것은 구원의 지혜를 주는 성경임을 강조하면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여 성도들을 온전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이 준비시키신다라고 합니다. 4장입니다. 바울은 비록 외부적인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서 위태롭고 불안하지만 디모데에게 항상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선포할 것을 권고합니다. 성도들을 향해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권할 것을 엄히 명하면서 유언과도 같은 간증을 합니다. 자신이 죽을 날이 이제 가까웠으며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웠기에, 그래서 승리했기에 자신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도 소망 가운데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합니다. 죽음을 앞두고 디모데를 다시 보고 싶은 바울의 간절한 소망이 이 편지에 담겨 있습니다. 마가와 함께 자신에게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 때 가죽에 쓴 성경도 가져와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을 언급하는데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모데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떠나갔지만 바울을 2차 선교 여행 때부터 동행했던 누가는 바울의 마지막 때에도 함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주께서 자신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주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바울의 마지막 말을 통해 성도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의 진리로 깨닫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가 최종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디모데 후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암송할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은 여러분의 통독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는 시간, 호락호락한 퀴즈, 호퀴즈 시간입니다. 오늘은 단답형 주관식 문제입니다. 그동안은 객관식이었는데요. 오늘은 단답형으로 저에게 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의 믿음의 동역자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말씀 읽으시고 암송도 하시고 퀴즈도 푸신 다음에 저에게 출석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아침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신약으로 호락호락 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능히 이겨내리라. 함께 서리라. 말씀 위에 서리라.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가 서리라. 함께 살리라. 주 안에서 살리라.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리라.